안녕하세요. 세상에나 마상에나 이처럼 좋을 수가 쇼호스트 이처럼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많은 분들 잘 지내셨나요? 국내 최초 다채널 양방향 쇼핑방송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는 두 시, 네 시, 여섯 시에 항상 알차고 좋은, 좋은 제품을 항상 최저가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그래서 또 제가 준비한 상품이 있죠. 어, 두 시의 여신 이처럼이 소개하는 오늘의 상품은요, 바로 스위스 밀리터리에서 나왔습니다. 세상에나 스위스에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스텐 믹싱볼 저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랜만에 와서 많은 분들이 제 얼굴을 잊으셨나 싶네요. 오랜만은 아니고 저는 하루만 빠져도 되게 오랜만 같아요. 그쵸? 여기 살던 사람이어가지고 거주자라 무궁화 스튜디오에 그냥 집을 하나 팔 걸 그랬어요. 제가 지금 사실 얼굴이 좀 많이 작아진 편입니다. 지금 상당히 많은 배출을 한 관계로 굉장히 아팠거든요. 그래서 좀 평소와 달리 예뻐 보인다 한다면 어, 이처럼 많이 아프구나. <laughs> 어, 윤혜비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무궁화를 빛내는 무궁화 공무원 쇼호스트 이처럼입니다. 자, 여러분께 오늘 소개할 상품은요, 바로 짜잔! 믹싱볼이에요. 믹싱볼. 저울이에요, 심지어. 믹싱볼은 집에 널리고 널리고 찬장 열면 세상 많아요. 근데 오늘 스위스 밀리터리에서 나온 디지털 스탠드 믹싱볼 저울은요, 다릅니다. 약간 괜찮았나요? 발음 괜찮았나요? 자, 뭐냐면요, 그린. 컬러는 네 가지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린, 레드, 그리고 blue violet, 네이비까지 총, 아, 블루랑 이제 바이올렛 총 네 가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 이만 구천팔백 원에 일단 오늘 가져가실 거예요. 사랑님님께서, 어머, 세상 극존칭을, 여기서 극존칭을 만나보네요. 사랑님님. 보시면, 여기 그냥 일반 믹싱볼이에요. 이건 보시면, 여러분이 평소에 그냥 믹싱볼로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믹싱볼로 쓰셔도 돼요. 여기를. 근데 여기 안쪽에 보면은 다 나와는 있어요. 기본적으로. 밀리리터, 온즈 다 기본적으로는 나와 있습니다만, 있습니다만 이쪽을 한번 보시면 디테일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영점 조정 되게 힘들지 않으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향초를 좀 만드는 여자로서, 향초, 향, 향초 만드는 여자로서, 어, 그러니까 많이 잘 만들진 못하는데 한번 만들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만들면서 되게 중요한 건 되게 영점 조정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영점 조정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울 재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정말. 저울로 뭔가를 하는 게 너무 힘든데 얘는 쉽다는 거. 얘는 쉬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짜잔. 보시면 어, 일단은 어, 감독님 벌떡 보시면 여기 밀리터리 저울이 있어요. 저울이. 저울이 있는데 저울 그동안 저울도 부피가 있고 무게가 좀 있었잖아요. 그간은 굉장히 불편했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요, 믹싱볼 밑에 바로 저울이 딱 붙어있기 때문에 간단해요. 어, 김미경님 하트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페이스북으로도 동시 진행되고 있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쇼핑 방송 보고 계시고요. 현재 지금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페이스북에서는 한 분 정도 보고 계시네요. 네, 페이스북은 뭐 이제 유동인구가 계속 계시니까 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국내 최초 양방향 쇼핑 방송으로 들어오시면 이처럼과 실시간으로 소통하실 수가 있습니다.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어, 우리 어, 오지영님, 철험씨 안녕하세요 라고 반갑습니다. 약간 확실히 그 페이스북이 조금 delay가 더 기네요. 페이스북이 조금 더 delay가 긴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십 초 정도 delay가 있으니까요. 어, 댓글, 조금 더 빠른 댓글 확인을 원하신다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로 함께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믹싱볼이 그냥 믹싱볼이 아닙니다. 저울, 저울이 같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간 저울 따로, 저울도 부피 크죠. 저울 따로, 믹싱볼 따로 굉장히 불편하셨어요. 불편하셨어요. 근데 얘는 저울이랑 믹싱볼이 함께 되어 있는 거예요. 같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너무나 편한 것. 너무나 편한 것. 제가 레드 컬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센터는 레드죠. 끄아용님께서 무궁화 감